무더위도 살짝 누그러진 시각. 부자농부는 그새 또 누에 삼매경입니다. 어떻게 누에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됐을까요?
양잠하기 전에는 그 소프트웨어 시스템 개발자였습니다. 한 10년 전부터 이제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농업을 좀 경험을 하였고, 그리고 이제 양잠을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2017년도 겨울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타지에서 온 도시 사람에게 누에 마을 사람들은 선뜻 마음을 열지 않았고, 초보 양잠 농부는 물 묻은 뽕잎을 먹이로 주거나 재배한 뽕잎의 양이 부족해 누에를 죽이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솔직한 모습으로 땀 흘리고 같이 그분들과 이제 뒤엉켜 갖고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신뢰를 회복해 왔고요. 지금은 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전폭적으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3년 넘게 무임금으로 마을 주민들의 일손을 보태며 쌓아올린 신뢰로 누에 마을 사람이 된 농부. 도시에서 해온 IT 기술을 양잠에 접목해 마을 주민들과 뜻을 함께 하기 시작했습니다.
농업을 전문으로 하는 법인으로서 기업부설 연구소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벤처 인증도 받았습니다. 그랬고 1차 산업인 양잠 농업뿐만이 아니라 그 양잠 농업을 통해서 얻어지는 산물을 활용해 갖고 기능성 식품을 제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R&D 연구 개발도 하고 있습니다.
해가 길어진 여름날, 그만큼 긴 하루를 보낸 부자농부, 이제서야 좀 쉴 참인가 봅니다. 그런데 뭔가를 주섬주섬 챙기는가 싶더니 다시 집을 나섭니다. 부자농부가 찾아온 곳은 해지는 바닷가입니다. 소형 고정 카메라에 전문가용 카메라까지, 오, 장비가 아주 참 많으시네요.
누에 생육이라든지 아니면 농업의 활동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이제 지나쳐온 놓치기 쉬운 그런 장면들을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고, 가끔 이렇게 이제 일을 하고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다거나 아니면 취미 활동으로 제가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도시에서의 삶에서는 쉽지 않았던 취미, 부안에 내려온 후 많은 것을 다시 얻고 있답니다.
이런 여가 시간에는 데이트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누에랑 결혼을 했고요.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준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나중에 이제 좀 더 발전해갖고 좋은 분 만나갖고
사랑보다 양잠에 빠진 부자농부, 알면 알수록 무한한 가능성이 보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양잠 농업이라는 게 상당히 우수한 기술을 갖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전 세계적으로 누에를 식품으로 하는 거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 양잠 농업의 우수성을 저희가 좀 지켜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후세에도 저희가 잘 보존해서 넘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수한 우리의 양잠 기술이 뜨겁게 다시 떠오르는 내일을 기대해 보겠습니다.